아, 형님, 아,
아까 하던 거 지금부터 다시
예, 저, 저, 그, 나중에, 나중에 하신 분 있잖아. 어, 동호, 동호
예, 그,
시작할게요.
엄마. 지금 수영 다니거든.
예.
응, 그래가,
아, 맞아요. 완전, 돼- 완전 돼지 됐더만. 그래서 아, 그때 요즘에 같이 같이 밑에서 막 그 지나고
음, 어렵네.
어, 싸우고, 있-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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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맞아.
싸우고, 예.
그, 그분 수영장에 윤정희 시간대 하는데, 어쩌다 안 나오실 때
예.
음, 요즘 잘 안 돼.
있더만은, 어, 오늘 나왔는가. 그래서 지금 어디 타고 왔잖아.
어, 비가 오네요.
아, 차에.
응. 아니면 택시 타면 이 시간에 못 와. 그 택시가 잘 안 들어오니까.
예, 안 들어오고.
응. 그러니까 이제 얻어 타고, 그래 지금 금방 도착해가, 이 시간 딱 도착해가.
용암은 그러면
음.
어, 그렇구만.
그 재성 씨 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내보고 니 끝나는 대로 바로 들어가 <laughs> 이렇게 하면서 내보고
아니,
여기 할게요, 그냥.
그러더래.
난이도 쉽네요, 이거는.
여자친구는 오늘 안 같이 안 왔어요.
음, 예? 아니, 일, 일 갔어요. 일, 아니, 지금 이제 바뀌었네.
무슨 일? 일 안 다닌다며.
이제, 저, 이 지금 그 낮에 공부하고 취업 준비하면서 그거 하잖아요. 위에 저녁에 알바 그 무슨 뭐 시급 바 있잖아요. 바에서 뭐
아, 아 지금 응, 응, 음,
그냥 모던 바 이런 거 있잖아요. 맥주 마시고 이러는 거.
오씨.
여섯 시간 뭐, 예, 여섯 시간 이렇게 뭐 여덟 시에 나와가지고
거기 지금
좀 난이도는
두 시까지 하고 저녁으로.
아 새벽 두 시까지.
별로 안 어려워 보이는데
아이고 그걸 또 새벽 두 시까지고.
그래야지 좀 자고 또
이게 어려,
응,
오후 오전에 좀 한 열한 시나 일찍 일어나가지고 뭐
어? 안 어려 보이죠?
응,
학원도 뭐 알아보고,
근데 이거는
응, 시간 맞추고.
예, 여기저기 취업
진짜
음,
그거 공고난 거 보고 뭐 치- 그것도 원서도 쓰고 뭐 이력서도 넣고 뭐
안 어려, 안 어려워요. 해보세요. 자작 탈출 맵이라는 건데
음,
금융 경제학 뭐 전공해가지고 금융 쪽 이런 쪽으로
재밌어요, 이거.
아 그런 쪽에.
좀 가려고, 예.
어.
대구에 있을 적에는 에스케이 본사 있었는데
누나야, 나 깨겠다.
음.
철이 없어가지고 거기 이제 답답하고 대구가 뭔가 좁게 느껴지고 이래서 그 그걸 때려치우고 왔는 거라 부산에
방송 찍고 있어. 아, 아까 말한 사람 누나예요.
그런데 다시 못 들어간다, 이제.
살짝 살아서. 예.
어, 봉주야.
예, 이제 이제 느끼고 있어요, 자.
네?
니 정현이 보호 안
아,
저거 위에
하고 이제 저
응,
사람들이 그런 말 했는데
정현이 막 때리고 이런다는 거는.
응.
그 신경도 안 쓰고 살았는데
요즘 잘 안 때리는데.
그치.
여기
내가 이제
그렇게 하라.
요즘은 안 때려요.
나이도 먹고 하다 보면 왜 뭐
예,
정현이 잘
충분히 다른 일 할
예,
보호해라.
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, 그때는.
예.
보물
진짜 충분히 잘하는데
오,
아이가 보물.
지금 슬슬 느껴요.
응.
와우, 깨네요.
참.
남들이 좋다 하면 다 그 이후에 <laughs> 그게 이제
이것도 뭐
예.
나중에 보지, 그치.
지가 주 오 일하고 그 돈
난이도는
응.
받고 그 금액 받고 하고 한
이것도 제가 어려워하는 건데요.
응.
게 그런 대접받고 한 게, 예,
그런 일이 잘 없지.
네, 제가
충분히. 그 남들 그리고 또 그 뭐고 알 그 시급생들 알바생들 에스케이에 그 표
한번 해보겠습니다.
응.
뽑아가지고 막 하고 이런 애들
어.
이, 이 소리는 삼촌 소리고요.
보면서 아유 막 뭐 그 지금은 대접받아가며 일하시게 아 지는 언제나 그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
응. 응.
음,
안 그런데
그렇지.
입살 뻔했네요.
세상은
맞아.
너무 쉽게 붙어버렸어.
언제든지.
또 대학교에 졸업하기
아,
어, 좀 잘 돼요, 이제.
직전에 졸업도 하기 직전에 붙어가지고 예, 예, 너무 쉽게 붙어버리고
어. 아, 딱 들어가 붙네. 응. 음. 그게, 그게 대한 어려움을 모르는 거지.
예, 인생 호랑호랑하지 않은데
응. 맞습니다. 음.
맞아. 취업 못 해가지고 지금 그런 사람들 많은데 또 운이 좋은 사람은 또 잘 들어가긴 또 잘 들어가더라.
점프 뭐 별로. 물점프는 조금 쉽고요.
또.
아이고, 좀 어렵네요.
지금 이제 어, 지 쓸 거다 쓰가면 적금 두 개 있었거든요.
에이, 엄마가 때려요.
하나는 그냥 일반 적금이고 하나는 자유적금.
그래서 잘 못할 것
그냥 뭐
음,
같은데요.
한 달 하루하루 얼마씩 하는 거 그거
엄마가 혼나네요.
음,
아이고, 아야, 아야, 아야.
있는데 적금은 절대 손 안 대는데 벌써 손 하나 대고 이제 마이너스는 안 되는 거 사는데 그, 아이, 아이고 그래도 살아봐라.
엄마 하지 마.
그 돈이 큰 돈, 그 결코 또 니 일을 그렇게 모아가지고 이제 큰 적이 생각하지만 결코 큰 돈도 아니다.
게임하지 말라고.
맞아. 이게 쓰기
아 해봐라.
게임하지 마라.
시작하면 안 벌고 쓰기 시작하면, 응.
음, 해봐라. 한 번은 겪어봐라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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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엄쳐서라도 가야
좀 똑순입니다, 또 똑순이.
근데 지금 겪는 게 맞지.
돼요, 이러면.
네.
겪으려 하면, 어, 나이,
마트 가가지고 오만 계산, 뭐 이게 물건 계산, 그람당 물건 계산 다 해보고 뭐, 막 전장마트 벌써부터 쫓겨나 천장마트 좋아하고 온갖 무슨 할인 쿠폰에 할인 무슨 그거는 전부 다,
그것도 좀 어렵네. 이거는 난이도가 좀 높네요, 제일.
응.
어, 전부 다 해고 다니고.
그게 참 이게 너무 안 해도 문제고, 그러면 좀 여자가 맞잖아. 솔직히 너무 안 그래도 조금 그거 하나 이거는 또 이제 너무 그러면 처음에는 째자가 막 그러고 나중 되면 이제 결혼하면 <laughs> 너무 꼼꼼하게 그러면 또 그거에 대한 또 불만이 쌓일 수가 있는 거야,
네, 저게 적혀져 있네요. 아, 처음 만든 탈출 맵이래요. 그래서 좀 어렵나 봐요. 근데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
근데 근데 괜찮아요.
삶이.
내가 지가 어떻게 하든 거 나는 한결같이 한결같이 내 맘대로니까.
솜씨가 없는 사람은 탈출 맵을 더 잘 만들거든요. 저도 사람, 저도 엄청 잘 만드는 게 있었는데 이거는 지웠고요.
아, 지금 거기 저기 저 나갔나?
폰을 바꿔가지고.
준영아 바로 앉고.
몰랐네.
정현아 맞습니다.
어, 어,
어, 이게 이 점프가
바로 앉아라 둘 다. 아니.
어.
좀 저한테는 어렵던데 저한테도 모양이 안 빠졌거든요, 지금.
쌍으로 가고 한다면 뭐, 또 또 가봐 또.
나 찍고 있어, 누나야. 아이고, 누나한테 한 말이에요. 네, 나 찍고 있어.
벌써 정해졌나 벌써 몇 시간 맨날 물어보고 알면서
아,
오랜만에 같이 뭘 같이 있어. 미리미리 그걸 계획적으로 항상 해야지. 갑자기 어디 나와 있는데 갑자기 나 오늘 쉰다 이러면 뭐 오빠 뭐 어쩌란 말이고 저그래 그러더만. 항상 계획적으로 뭘, 아, 내일 피곤한데 오늘 하고. 나는 생각을 일본도 친구야. 오늘 갑자기 뭐 누구하고 점심 약속하니까 그게 오빠가 그렇게 맞더라.
점프 있는 대로 가라고 있어, 누나야. 누나야, 나 여기야 벌써.
체육관.
윤정아, 너 정현이하고 먼저 올라가라.
네? 어, 올라가기가 싫어.
지금 일곱 시 반인데 밥도 먹어야 되고, 너고. 어? 어떻게 하려고?
엄마, 내 생일 선물로 있잖아. 이거랑, 이거랑, 이거랑 이거 둘 중에서 하나랑 이거 사주면 안 돼요?
도대체 몇 개를 사달라는 건데?
엄마, 나 생일 선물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됐다.
얼, 가격 별로 안 돼.
받아라. 어?
가격 별로 안 돼.
생선 맛있는
제발.
아니, 그 좋더라. 우리 이번에 그, 그 뷔페 쿠폰 받아가지고 정준호 뷔페 서면에 더 스타인가.
하려면 괜찮아. 아,
어, 그 옛날에 왜 씨제이 자리에 지금, 어, 건물 쭉 올라가 있잖아요. 음, 거기 더 스타인가 있는 정준호 뷔페,
어,
아이고, 이거 좀 어렵네요.
어, 그 쿠폰을 두 장 주길래 가봤더만, 어, 되게 음식 많대,
그래서 오늘은,
아, 그래요.
종류별로.
오늘은 그만할까 하는데요.
어, 더 파티보다 더 많은 것 같더라, 종류는.
미안합니다.
음.
다음에 더 많이 보여주도록 할게요.
나 마지막 간 게 저기 저 센텀에서 애플.